저녁을 뭘 먹을까? 밥 해가지고 참치 산 거 그런 걸로 해 먹을까? 밥 해가지고. 모기들 너무 많다. 지금은 모기들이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바람막이 모자 떼가지고 쓰고 있어요. 귀에서 계속 윙인데 지금 제 앞쪽이 진짜 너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좀 무서워. 뭔가가 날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야생동물들이. 괜히 좀 무섭네요. 뭔가 소리가 들릴 때마다. 그래서 그냥 빨리 텐트 안에 들어가려고요. 아, 추워. 혼자서 이런 야생에서 자다 보니까 살짝 무서워요. 뭔가 소리가 들릴 때마다. 네, 오늘은 아무런 시설이 없기 때문에 세수 같은 경우도 오늘은 이 facial tissue로 세수를 대체하겠습니다. 깨끗하네. 모습을 또 해줘야겠죠. 양치 같은 경우는 아까 했습니다. 굳이 또 이거 하는 거 보여드리기 좀 그렇잖아요. 입에 거품 물면서. 그거는 생략을 했습니다. 원래는 저도 잘 씻어요. 저도 잘 씻어요. <laughs> 저도 잘 씻어요. 저도 씻는 거 좋아하고 당연히 냄새나는 거 싫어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환경이 이러니까. 여기는 모기가 너무 많아요. 아, 나 이 자식들 오늘 그냥 싹 싹 쓸어줘? 오늘 모기들 제가 딱 밤쳤어요. 아, 이거 어떻게 버리냐. 잡아야 되나 손으로? 아, 진짜 씨. 아, 진짜 이런 거 싫어하는데. 아이씨. 아우, 아우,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아이씨. 소름 끼쳐. 이제 안에 있는 모기들은 다 죽인 것 같은데요. 아, 역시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곳에서 저 혼자 잤어요. 완전 생야생. 아, 오늘도 날이 맑구나. 근데 생각보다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보이다시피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무엇보다 침낭이 쓰레기야. 침낭이 어떻게 된 게 보온이 안 되고 차가운 바람이 들어오면은 그게 차가워져요. 그냥 겉에가 차가워지고 포장재가 적다 보니까 안에도 차가워지고 그래서 몸에 닿는 게 엄청 차가워요. <laughs> 아우, 9,000원짜리 진짜 갖다 버리던가 해야지 저거.
제가 묵은 프리 캠핑장을 좀 보여드리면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딱 쓰레기통 하나. 이게 다예요. 저기서부터 저 정도까지 굉장히 작아요. 마을 사람들 봤는데 차가 지나가면 다 막 인사하고 그러더라고요. 서로 서로 다 아는 것 같아요. 워낙에 작은 도시다 보니까. 배도 고프고 점심시간 또 돼가지고 경치 좋은데 자리 잡고 라면 좀 먹고 가려고요. 이거 완전 백사장이네. 와, 와, 오늘 색감이 어쩜 이래? 날씨가 이렇게 탁 트인 바다 앞에서 테이블 있길래 여기서 먹고 가겠습니다. 아, 좋다. 이런 게 바로 여행이죠. 별거 있나요? 아, 정말 너무 좋네요. 이렇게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이 마트도 있고 하니까 오늘 저녁에 먹을 스테이크 사려고요. 돈을 너무 안 썼더니 눈밑이 막 파르르 떨려요. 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돈을 너무 안 쓰긴 했지. 라면, 초코파이, 시리얼 이렇게 세 개로만 먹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마트 있을 때는 좀 소고기 좀 먹으려고요. 그래서 소고기 먹는 게 이득이야 여기서는. 그래서 돌아다니면은 딴 걸 살 수도 있으니까 고기 파트에 와서 고기만 사고 바로 나갈 거예요.
Oyster. 이게 부채살이거든요. 부채살 한번 먹어볼까? 부채살 두 덩이에 5,600원.
Wow.
가격 죽이죠? 와, 여기 길 장난 아니다. 와, 와, 저 멀리까지 싹 다 놀았네. 오늘도 free 캠핑장 이용할 거예요. 여기 잔디 쪽에다가. 여기도 법적으로 캠핑이 가능한 곳이고, 저 건너편에 roadhouse가 있는데 제가 돈을 내면은 뜨거운 물로 샤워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free 캠핑도 하고 돈 내고 뭐 샤워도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잔디 위에서 자고 뭐 도로가 바로 옆이라서 좀 소음이 들리긴 하는데 아이 뭐 그 정도쯤이야. 여기다가 한번 텐트를 쳐보겠습니다. 저 건너편에 있는 roadhouse 사장님한테 돈 주고 키를 받아야 돼요. 문 열어줘가지고 샤워장 들어왔는데 굉장히 좁네요. 딱 이렇게 그냥 샤워만 할 수 있는 공간. 저한테는 뭐 베스트죠. 캠핑장 돈도 안 냈고. 네, 오늘은 좀 좋은 게 텐트를 테이블 옆에 쳐가지고 요리하기가 좀 편해요. 5,600원에 산 부채살입니다. 부채살. 자, 부채살 들어갑니다. 흰 쌀밥에 부채살 스테이크입니다. 자, 먹어볼까요? 배고팠는데. 미디움 정도 되나? Wow. 와, 역대급이다 이것도. 질기지 않는 탱탱한 식감도 너무 좋고 뭐 특유의 좀 향이 있네요. 그래도 오늘 free 캠핑장에는 커플 하나 있네요. 어제보다는 좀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바로 옆에 roadhouse도 있고.